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부는 전기가 들어오고 일부는 안 들어온다.
예.
와서 한번 봐달라고 하세요.
예. 아마 현장 갈 때 선생님한테 다시 전화 드릴 겁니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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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그런 거예요. 그 건물에 한전 전기 들어가고 있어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집에서 이제 이거예요. 한전 전기가 왔는데, 저기 뭐, 저기 뭐야, 주방으로 가는 거, 뭐, 어디로 가는 거, 그게 나눠지다가 그쪽에 하나가 불량하니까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집에서 문제가 있다고, 집에서.
위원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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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상태예요 지금 땅에 떨어져 있고.
그러니까 저기 저 테이프 같은 거 우리가 없지.
그래서
아, 이때.
잡다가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테이프 처리하고 안전하게 딱
그래, 그래, 그래.
예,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거는 태핑하기 어렵잖아요.
걸어놓던지 할게.
좀 저기 살아있는 상태고 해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위험 표지판을 밧줄로 해가지고 주변에다가 여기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어떻게 그냥 그 근처에다가 거기 전선 만지지 말고 여기 전선이 되니까 그렇게 하고 그냥 위에다가 그네들은 어떻게라도 거기다 표시해놔.
이렇게 땅에 떨어져 있으면은 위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위험 이런 식으로 던져놓고 물이 있거나 좀 진입이 어려우면 밧줄로 해가지고 대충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그런 취지거든요.
나무라도 묶어놓든가. 알았지? 그 뜻이야.
7개, 7개 있어요. 이거 네, 가지고 10개 10개.
그 있잖아. 핸드폰에다가 내비 가자고.
대부분 돼 있을 수도 있어요.
아. 현장 나가게끔
해가지고 체크해서 부탁드립니다. 네, 예, 예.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대로 가는 걸로. 왜냐면 여기 안쪽 복도에 남아가지고.
그리고 요거는 지금 저 준홍이하고 태준이하고
저희가 두 개
예.
요거 지금 저 3km 나갔잖아.
하나 올렸는데 식사 장소요.
예, 예.
거기서 현장 보고 연락하면은
현관에
그렇지.
요거다 저 우리가
지산장
예.
거기서 체크만 해주면 돼.
오시면 걸어서 여기 가시면 돼요.
그렇지. 그래서 이거 필요하면 우리 지금 바로 보낼 거니까.
네, 아니면 그 식당 두 개가 있어요. 여기 회사 뒤쪽하고 하나는 삼거리 아니야, 강화소망 이쪽 두 개만 어제랑 똑같이 두 개 중에 하나인데 모르시면 여기 와서 현관의 식당만 가서 드시면 돼요. 아닙니다. 이거 하나 이거.
해병 화이팅! 나도 해병대 출신이야. 사병이지만.
이게 뭐야 안에 여기만 나오면 되는 거니까. 한 번만 조금만 보면 이것 때문에 시작했는데.
어? 하나, 둘, 셋. 저 군인들한테 고맙다고. 저기가 북한이에요. 여기 이쪽 부대 이쪽을 커버하는 거예요. 그렇죠? 나무가 쓰러져 갖고 이렇게 해갖고 저 고압선 다 끊어진 거예요. 저쪽에 다 끊어진 거예요. 이 어느 정도 돼가고 있죠?
지금 한 60% 지금 됐다고 봐야죠. 요 현장에서는.
여기 현장에서요?
예.
그러면 언제쯤 시간 얼마나 소요될 것 같아요?
한 2시간 반 정도 앞으로 이제 될 것 같은데요.
자,
저희 진행 상황으로 봐서는.
안전에 좀 신경 쓰면서 좀 빨리 좀 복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이런 큰 나무가 쓰러진 거구나.
A팀 맞으시죠?
가전에서 완료됐었거나 오늘 시공하셔서 완료된 거 숫자 좀 알려주시겠어요?
예, 저희 지금 중간 집계 조사하려고 하는데 지금 저희가 드린 것 중에 뭐, 그러니까 결국엔 완료된 거랑 외선 소요 건수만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지금
아, 들어와서 누르셨다고요?
정전 이제 불 끄면 정전될 거 아니야.
혹시 선생님 성함 좀 알려주시겠어요?
그리고 콜센터에도 알려줘.
아, 저희 한전인데요.
또 콜 전화 올 거 아니야.
그래서 아마 전기 관련돼 가지고서 그 고장 복구 완료됐는지 한번 확인차 연락드린 것 같아요.
아니 콜센터에 전화해야지. 지금 안내를 하지. 지금 정전되는 거는 지급 작업이라고
아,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오늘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하고자 연락드린 거.
걔네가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빨리 현장 확인해 보고서 조치 취할 수 있도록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오늘 해보니까 이게 지금 이제 상당히 좀 너무 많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괜찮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한전 강화지사 이유민입니다.
그러니까 물량은 너무 상관하지 말고 이렇게 오는 걸로 해서 저희가 준비하고 있어요.
예, 신동준 선생님 맞으시죠? 혹시 저희 엊그저께 그 전기 고장 접수해 주신 거 그 혹시 처리 완료됐는지 좀 확인하고자 연락드렸어요.
나는 오늘 너무 좋은데 지금 너무 늦었고 또 어제 비 온다고 해서 늦게 됐으니까 내일이라도 와서 뭐 이렇게 드럼을 남기고 또 현장 가고 하면 내일 물량도 나올 거니까.
아, 네네네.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이 차 갖고 다 와야 돼요.
아니, 아무래도 접수 여러 번 되다 보니까 저희가 확인차 되게 서류 다 뽑아놓고 이제 가지고 있으니까 확인차 연락드린 거거든요.
오케이. 예, 그러니까 이게 인원은 우리가 나는 물량은 많지 않을 것 같아.
네네네.
근데 그거 지금 생각인데 또 몰라. 그러니까 오세요.
네네네.
오시는 거야. 예, 추석 전이니까 또 뭐 모양새도 좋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러면 추석 지나고서 완전 정상적으로 복구 완료하도록 진행하겠습니다.
내일은 좀 부족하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얘기하는 지금 생각은 그래도 내일 제대로 한다고 생각하고 오시면은 저희가 준비를 다 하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예, 해서 여기 8시까지 오시면은 너무 빠르면은 9시까지.